I'll be leading the jump. Close over there. See, Borjavor? I'll try and keep us under the radar. Like a プシャルおな。 They did. One of them's right here. Need to recharge my shields. Reloading. There there there. Good stuff. stuff. it up, Recharging my shields. Charging up my shields. 잡아 버렸든? 이가 어디야? 에 있는 본데? 아네 아네. 일나누웠어요가갈 나랍을 때 됐었는데. 선도 들린다는데. 어딘데? 밖에 밖에 나가. 나갔... 왼쪽. 팀이 좀 많아, 많아. 나가면 안 돼. 나갔지, 뭐. 어. 아, 잡았어 오케이. 뒷문 조심? 왔다. 하나 더, 하나 더.

거 같기도 하고. 아 위에 한는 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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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파갑파갑얘 예, 뚱땡이. 파갑 두대. 파가 깼어 하나. 나라 크레. 아, 리, 리. 아, 이거. 브라 내, 내 앞에 갭피내앞에 바로 브라. 둘, 어, 하나 더. 브라 갭디 안 돼. 나이스, 다, 다, 다. 브라 갭디. 브라 갭디. 브라 갭디. 브라 갭디. 브라 갑뚝 튀었다. 마 u t up 지막에 브라 그한 대를 못 쳤네 내가. s i l e r i d e Battery a Hold on. Shield charging. Hold on. Shield c h 여기는 끝났 위로 진행하면 될것위아 진행하면 될거 같아 g up. We roll. Ginevra. We roll. 어 음? 오오오 됐다 네나한는다 여기 저기게 여기 앞에 보낸다 와 HP 1포경다 많이 까이들어오보내게 중앙에 둘중앙터 중앙 터트 때.

Fixing up. Oh, t o u c I t s go time. I'm going to go to the 오케이 팅이오몇개 만드시? 3개 와힐 배터리 힐 오케이 위로 진행합시다 핑안 찍었는데 바로 먹으어 목표 나왔어 드세요 나네개 갑시다 응. 트랙으로 올라가다 보면 뭐야 네군데밖에 없는데? 그서 많이 썼어 여기서 한 다섯 번도 이상? <laughs> 타고 자아 어? 어쨌든 드럽게 안 맞더만. 오늘은 그래도 어느 정도 맞네. 아 높다. 언 연습해서 그런가? 훈련 장에서. 너무 안 돼. 그거. 어제 너무 안빠아서밤 10시가 지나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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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성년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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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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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년 여러분께서는 다음에 이용해 o 세요아 r e if you're not i n

하나 여기? 뭐야? 어, 둘, 여기 둘. 아, 아, 여기. Enemy is right here. One more n e a m l l y o v e r there. Reloading. Okay, t s is the house. What happens? r n s close. Careful. They could be watching. Reloading. Hold on.

Level four. Need to recharge my shield. Dip. I'm recording my drone. We're all outside the ring. We'll be safer inside. Ha! Hitting the edge. There's a beautiful jump pad just sitting here. Getting my eyes in the sky. Backing out of my drone. i am got to go. 싸 아, 패턴. 킹패 로우가 펼쳐진 거 같은 기분이었는데. 아, 저거였구나. 배너 때문이었구나. 손팀다 <laughs> 갑자기 킹목 손실 30분다. 그것도. 어, 30. 저는 괜찮은데. 아, 30분. 어, 방금 <laughs> 방금 때도 <문제를> 잡으면서 40까지 튀네. <목소리> <목소리> 뭔가 대지 <대침어도> 모르겠다 <목소리> 아하 아하 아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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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 한팀더 찾아야 돼. 내려왔어요? 지금? 아, 위에, 위에 있고. 여기 있고. 찾았어. 아, 오케이. 오 그럼 어. 올라가 되겠다. 얘차라아 네, 가지고. 좀다 맞아. 그집을게거 넘어가요? 나운 들려 발소리 들려 눌러서 3점을 눌러서 3점을 눌3 3점3 3점을 눌러서 3점을 눌러서 3점을 어요서 3점을 눌러서 3점을 눌러서 3점을 눌러서 3점을 눌러서 3점을 크러 나도 집 위에 러서3점 야이에 자, 라 저거 딴 팀이네 저건 위는나팀 얘네 올 생각 없미라아킹개 친다 미라지 막나왔저 위에 알죠? 알지 또날라온다또 온다, 온다, 온다 타고 온다, 타고 다다갑 깨줄 까다다 깨졌어 그냥 때려다나나이포스씨라 어, 아파라. 내 앞에, 내 앞에. 아. 어 아, 이거 <laughs> 못나가겠로는데 <진짜로>. 아, <진짜 웃음> 와, 진짜로. 진짜로. 이거 못 나가겠는데? <laughs> <좀 0인데? 웃음> 어. 둘 쳤다. 나는 누가 깔끔했 어? <laughs> 어, <이거>. <웃음> 깨끗아. 깨끗아. <웃음> 어, 로딩 이거 끝나지도 않죠? u r Apex 도안 뜨죠? 깻님 <laughs> <깨님>. 멈춰 있어. <laughs> 내 방송 보면. 어 뭐야, 사람.